아무튼 아니 예약이 제대로 됐나 확인했어. 필라테스도 체험 수업 이런 게 있더라고요. 한번 받아보고 결정하려고요. 필라테스 가서 입을 초야한 레깅스 샀냐고? <laughs> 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필라테스 근데 전화했는데 네이버 예약으로 예약한 다음에 전화를 했거든요. 근데 남자 선생님이 받는 거야. 처음에 좀 당황했어. 남자가 받길래 필라테스를 남자 강사가 있기도 한가? 해가지고 필라테스는 난 여자쌤밖에 못 봤거든? 근데 남자쌤이 전화를 받는 거야. 그래가지고 처음에부터 근데 대놓고 막 근데 남자 선생님인가요? 이렇게 물어보면은 왠지 선생님이 아 역시 필라테스 업계에서는 남자가 일을 하기는 너무 어렵구나.
유니폼 꿀 꺼질게.
또 손님이 막 아 남자 선생님은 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마치 산부인과의 남자 의사 선생님인 것처럼 남자 선생님이면 여자들이 기피하는 분야가 있잖아. 산부인과 선생님이나 막 필라테스 강사나 그다음에 마사지 해주는 분들이나 막 이런 마사지사 이런 거. 맞아, 왁싱 하는 사람이라던가 막 이런 것처럼. 그래가지고 내가 여기서 근데 필라테스 선생님 남자인가요? 하면은 선생님이 막 역시 난 필라테서의 꿈을 모두의 코어 근육을 키워주는 멋진 필라테서가 되고 싶은데 흑흑 이거 차별이야 막 이렇게 막 그렇게 느낄 수도 있잖아.
필테나 요가하면 장 자극되는 자세가 광고 자동으로 새어나온다는데 차별페이다.
자꾸 여자 선생님들만 찾아서 난 남자 필라테서로서 나는 맨날 굶어.
남자는 왁싱이랑 비뇨기과 피한대.
나는 630원짜리 라면 한 봉지도 못 먹어. 막 약간 이렇게 상처받을 수도 있잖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있다가 조심스럽게 마지막에 그러면은 이제 수업은 선생님이랑 하게 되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 전화 받은 선생님 아 아니요 저는 그냥 그 여기 그 사장이고요. 남자 선생님이에요? 뭐 이렇게 물어본 게 아니라 선생님이랑 수업하는 건가요?
반대로 남자만 찾는 사람.
이렇게 물어봤어. 그래가지고 자기는 사장이고 여기 강사님들이 6명인가 있대. 그렇게 조심스럽게 물어보니까 바로 얘기하시더라고. 왜냐면은 사실 필라테스 하는데 남자 선생님이랑 하기 나도 싫거든.
나도 필라테스 하는데 개발 튜브탑.
여고생 버튜버의 꿈을 버린 아픈 과거가 있어서 공감돼.
<laughs> 못하는 거잖아. 근데 개떡군들 사실은 다들 여고생 버추얼 하고 싶지. 아니야? 여고생 버추얼 하라고 하면 할 거임? 다들 여고생 버추얼 되고 싶음? 예. <laughs>
여고생이 될 수 있다면 이 세계가 또 좋아.
이 세계가 불타면 여고생이라는 건 아무 의미가 없잖아.
여고생 말고 딴 깃털이.
희망학교 일지망에 여고 썼음. 남중이라서 장난치지 말라고 혼났다.
아무튼 말도 안 되구만. 그래가지고 전화할 때 그런 일이 있었어요. 선생님이 실망할까봐, 꿈이 좌절돼서 슬플까봐 신경 쓰였어. 하지만 그냥 돈만 가져가는 사장님이었다고 하네요. 그냥 사장님이었어. 남자 사장님이었어. 아무튼 그랬습니다요. 그래서 수업도 하러 갈 거고요. 그다음 물리치료도 다시 예약을 했다죠.
생각해보니까 이틀 붙여서 쉬는 거가 목 회복에는 더 좋긴 한데 뭔가 하루씩 끊어서 쉬는 게 좀 마음이 급해진다 해야 되나? 오늘밖에 못 쉬어. 오늘 해야 돼. 막 이렇게 돼가지고 이틀 붙여서 쉴 때는 하하 나 쉰다. 오늘부터 이틀 동안 푹 늘어져 있다가 다음날까지 아무 일도 못하고 이랬는데 하루만 쉬니까 근데 오늘 하루밖에 못 쉬잖아. <laughs> 오늘 다 해야 하다니 이러면서 후황후황 울면서 일을 더 하게 되는 것 같아. 아무튼 근데 목 회복에는 좀 <clears throat> 별로인 것 같다.
그 사장님이 사실 개떡이라 알아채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은 안 들어?
그런 일은 엄청 희박하지 않을까? 아무튼 사업체까지 운영하고 있는 개띠기는 정말 <laughs> 드물지 않을까? 번듯한 필라테스 사업체를 가지고 있는 개떡이가 여기 있을 확률?
건실한 사람이 이걸 왜 봄.
<laughs> 이거라고 하지 마! 근데 필라테스 사장님 되게 특이 직업인 것 같아, 그치?
나는
또 특이한 직업이 뭐가 있을까? 치킨집은 많잖아, 그치? 병아리 간벌사. 광부! 광부 특이하긴 하지. 감귤 포장하는 사람. 야, 요즘에 그거 다 기계가 해, 님들. 감자랑 돌 구분하는 기계 봤음? 감자랑 돌을 구분하는 기계가 있는데 그게 굉장해요.
특이하진 않고 컴퓨터 유지보수하는 개띠기인데 독쌤 컴퓨터 상태 볼 때마다 술 마셔요.
떡이 내 컴 볼 때마다 술 마셨다고? 간경화 직전이야. <laughs> 개떡 그만둬. 너 간경화 직전. 그렇다면 이미 개띠꾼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개떡아 사실은 여기 몰래 이거 다 치운 게 아니라 감추고 있었어.
방금 한 명 죽었다.
감추고 있었어. 사실은 정리하지 않았어.
직장 내 술 강요 문화 없어져야 합니다.
감추고 있었어. <laughs>